아, 그렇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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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맞겠지. 너도 이거 먹어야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려고. 응? 있죠! 어떤데? 터프가이 누누 어떤데? 내가 왔다. 정글. 정글? 오케이. 오늘 나는 아예 생각을 하고 왔어. 우리 누누. 너무 귀여워. 상대 정글이 신짜오인가? 영 별로야. 누누보단 별로야. 이거 확실히 누누가 이길 것 같아. 그냥 누누 눈 굴리기만 하면 되잖아, 계속. 얘들아 왔다. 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가자. 어? 저 우리 팀 잠깐만, 저기 싸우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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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 써먹어. 액창! 여기 쓰고 일단 지금 오 이렇게 이렇게. <laughs> 눈 굴러가요. 오! 네. 자 다시 눈 굴러가요. 오호호호 오호. 아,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이! 어? 야야야야야야야. 아, 치카 치카 치카. 안 될 것 같아. 자 다시 눈 굴러가요. 눈 굴러가요. 눈 굴러가요. 눈. 아, 조이 여기 있어. 조이 여기 있어. 조이 여기 있어. 조이 여기 있어. 그렇지. 어, 뭐야? 나도 왜 속박이? 어디 갔어? 다시 눈 굴러가요. 눈 굴러가요. 어, 내 정글 어딨어? 뺏겼어. <laughs> 내 정글 어딨어, 이 새끼야. 어? 아, 이건 아니지. 페어플레이 해야지. 자, 시작. 눈 굴러가요. 눈 굴러가요. 눈. 어, 저거. 하이, 그렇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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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포탑 아팡, 포탑 아팡. 다시 갑시다. 다시 간다. 눈 굴러가요. 눈 굴러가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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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너도 이거 먹어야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려고. 응? 있죠!
어떤데? 터프가이 누누 어떤데? 갑니다. 눈 굴러가요, 눈 굴러가요. 와이! 아, 까비, 아, 까비. 어? 뭐야, 드래곤 먹었어? 아니, 이거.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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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야호! 오호! 예! 예! 그렇지! 누누 가요, 누누가, 누누 가요, 누누가, 누누 가요, 누누가, 누누 가요, 누누가, 누누가 가요, 누누가. 아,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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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먹을 거야! 아. 자, 조이 먹으러 가자, 조이. 응? 음, 굴러가요. 음, 굴러가요. 하! 이렇게, 이렇게. 와, 검까지 쓰고, 이렇게. 아, 잠깐만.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헉, 먹었네! 나이스! <laughs> 레넥톤 잘했다. 눈 굴러가요, 눈 굴러가요, 눈 굴러가요. 이짜. 이거 먹자, 얘들아. 어? 빨리 먹어야 돼, 진짜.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저거 조이 내려온대? 어? 먹었다! 먹었다! 눈 굴러가요, 눈 굴러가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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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 빨리! 어, 왜 이렇게 느려져? 아우, 느려.
적을 처치.
어, 이거 피해, 공은 피해야지, 공은 피해야지. 응? 어. 아. 가보자! 이거 할 수 있어, 얘들아. 나만 믿어. 나 눈 좀 굴리잖아. 그치? 눈 굴러가요, 눈 굴러가요. 여기 턴 잘해야 돼. 어, 어디 갔어? 야, 너 진짜, 진짜! 너 진짜! 너 거다 엄청 먹었어. 진짜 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응?
그래, 이게 전체를 잘 봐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전체를 잘 보면서, 어? 아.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냐? 와, 나 이거 잠깐만, 진짜 만났는데, 만나긴 했는데, 내가 지금 너무, 잠깐만, 저기 도와줘야 되는데? 이거 우리 둘로 해결돼? 으자, 잠깐만! 나 이거 괜히 들어간 것 같은데? 버릴 수가 없었어. 내 팀이잖아. 내 팀을 어떻게 버려. 내 줄 건 줘. 줄 건 주자, 줄 건 줘. 가자! 내가 눈보라로! 눈보라를 일으켜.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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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탓, 누구 하나 맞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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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아니야! 나름 그래도 내가, 오! 그렇지! 내가 이거를 했기 때문에 우리 팀이 킬을! 아! 이거거든. 갑시다. 안 오지, 안 오지? 주변에 없지? 으, 그치! 전령? 오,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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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었고, 먹었고, 좋았고, 좋았고, 아, 좋았고, 아, 조이. 나. 헤헤, 넌, 넌 죽었어. 넌 죽었어, 일단. 뭔데? 뭔데? 아. 눈 굴러갑니다. 눈 굴러갑니다. 어? 아이씨, 내가 뺏겼어. <laughs> 진짜. 아, 잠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는 징크스를 지키기 위해서 희생했어. 어, 그래도 우리 많이 밀었어. 타봐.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다고, 가고 있다고, 어? 가고 있다고, 어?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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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 어. 음, 나 신이 됐어. 정글 원래 이렇게 죽는 거잖아, 그치? 정글 원래 이렇게 <laughs> 죽으면서 어? 우리 팀 이렇게 하게 하는 거잖아. 와, 삼십육 분째야. 와. 가보자. 유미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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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미놈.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그만, 그만. 됐어. 눈, 눈 굴러가요. 눈 굴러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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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살짝 뺐다가 다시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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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차. 미포 공에다 대고 쳐라! 난 들어간다! <laughs> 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뚫었다, 뚫었다, 뚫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뚫었다. 오, 나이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아! 이거 이겼다! 이건 다 나의 덕이야. 어, 내가 다 이렇게 막, 아. 뒷불. <laughs> 근데 뒷불도 아무튼 잘했다는 거 아니야? 알파벳이 에이비씨디. 내가 지금 딜량이 유미랑 비슷하거든? 내가 제대로 서포트했잖아. 내가 말했지. 내 덕에. 눈 굴러가요. 어,